바보도사의 바보 강의. 제목 하나 틀렸네 90점. 당신의 칭찬 점수는 몇 점입니까? 시험만 보면 꼭 하나를 틀려갖고 오는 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만 보면 하나를 맞추어 오는 애가 있습니다. 그 90점 맞은 하나 틀린 아이의 엄마는 성적표를 받아보곤 꼭 아이한테 이럽니다. 아이고, 하나 틀렸네. 하나를 맞춘 아이 엄마도 성적표를 받아보면 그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오, 우리 아들 하나 풀었네. 자, 어떤 아이가 올바로 자랄까요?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내, 남편, 여러분의 가족 형제들이 점수를 받아왔을 때, 성적표를 받아왔을 때 틀린 부분을 봅니까? 아니면 푸른 부분을 봅니까? 칭찬을 해주는 편입니까? 질책을 하는 편입니까? 90개를 맞은 사람과 하나를 푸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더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저 바보도사도 오늘 형이 가져온 성적표를 보고 하나 틀렸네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 무지 반성하고 있습니다. 10가지를 잘하는데 그 한 가지를 지적을 했습니다. 제가 그럴 자격이 있을까요? 인간은 인간에게 지적할 그런 자격이 없습니다. 저도 아직 멀었나 봅니다. 여러분, 여러분 가족이나 자식들이 성적표를 받아왔을 때 못한 그 부분을 부각시키지 말고 잘한 부분을 칭찬해 주세요. 그것이 이 세상을 밝고 활기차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. 저는 오늘서부터 제 자신과 다짐했습니다. 절대 다른 사람의 성적표를 가지고 비판하거나 평가하지 않겠다고. 대신 그 사람이 잘한 부분을 찾아내려 노력해서 칭찬을 해주겠다고.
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사실 겁니까? 90점 맞은 아이에 하나 틀린 거를 지적하겠습니까? 아니면 몇 개라도 풀어서 그 온 아이에게 칭찬을 해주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그런 모든 행동이 다른 모든 인생의 결과물을 낳습니다. 그랬을 때 올바르게 행동했다면 그 결과물 또한 당신한테 행복을 주겠죠. 하지만 잘못 행동을 했다면 그것 또한 당신이 겪어야 될 그런 벌점입니다. 칭찬해주는 인생, 그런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엔 더 좋은 제목으로, 주제로 다시 만나요. 제발!